이런 큰 사이즈 처음 봅니다. 처음 봐. 야, 저때 잡은 거보다 더 커요. 자, 좋습니다. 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약피싱 한정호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저번 주에 장착을 했던 하스윙 이 마력 가이드 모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다에 나왔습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고흥에 있는 입금 해수욕장입니다. 아, 날씨는 굉장히 좋아요. <laughs> 오전에는 날씨가 좀 괜찮은데 오후 되면 바람이 굉장히 많이 터지기 때문에 오늘 테스트하고 뭐 낚시하고 하는데 글쎄 한 두세 시간 정도밖에 어, 바다에서 못 놀겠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 하스윙 이 마력 바로 테스트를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낚시, 멋진 카약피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로 런칭을 했고요. 여기서 바로 테스트 먼저 하고 어, 낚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스트는 일단 가이드 모터 이 마력, 그게 일 마력보다 일 마력이 속도가 얼마나 나가는가 그거 테스트 하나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선회성, 선회성이 어느 정도 잘 되나 그것도 테스트 한번 해볼 거고요. 안전성까지 해서 세 가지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속도, 선회성, 안전성, 그렇게 해서 세 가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속도를 한번 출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느 정도 나올라나. 속도를 한번 올려볼게요. 아, 오, 씨, 무섭다. <laughs> 오, 카약이 가벼워서 세게는, 와, 팔 킬로미터 넘어갔습니다. 팔 킬로미터. 아직 풀로 안 당겼어요. 자, 이게 지금 풀 속도인데요. 아, 오탄기 상으로는 팔 점 오 킬로미터 나옵니다. 팔 점 오 킬로미터. 아, 굉장히 빨라요. 어, 선외기 이 점 삼 마력하고 거진 비슷합니다, 이거. <laughs> 아, 속도 좀 줄이고. <laughs> 카약이 조그맣고 가벼우니까 굉장히 무섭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당겨 볼게요. 역조류 상황에서 한 칠 점 이 킬로미터 나와요.
아, 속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지금 팔 점 오 킬로미터, 아, 구 킬로미터가 약간 안 되는데요. 한 팔 킬로미터에서 구 킬로미터 그 사이 정도 나옵니다. 지금 이 지금 겟어웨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속도가 좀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무거운 카약도, 무거운 카약 같은 경우는 속도가 약간 떨어질 수도 있겠죠. 제가 일 마력은 타보지는 않았는데, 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자, 속도는 이렇게 하고요. 이제 선회성을 한번 볼게요. 어이씨, <laughs> 무서워요, 무서워. 와, 제자리 그냥 턴이죠. 자, 한 바퀴 뺑 돌아보겠습니다. 오, 저쪽 해변을 보면 얼마나 얘가 제자리에서 턴이 되는지 아실 거예요. 와, <laughs> 그냥 바로 제자리 턴입니다. <laughs> 와, 야, 오, 카약이 가볍고 약간 폭이 좁고 짧기 때문에 살짝 무섭기는 합니다. <laughs> 아, 그런데도 완전 그냥 제자리 턴이에요. 제자리에서 그냥 빙글빙글 돕니다. 와, 역시 최고예요. 그 다음에 이제 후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후진도 잘 되겠죠. 오, <laughs> 오, <laughs> 오, 아, 약간 무섭습니다. <laughs> 후진은 <laughs> 확 돌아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무섭네요. 아무튼 후진 잘 되고, 아, 선회성은 뭐 제자리에서 바로 턴이고요. 쭉 달리다가 킬 스위치를 갖다 끊어 보겠습니다. 자, 풀로 달리다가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전방 수류탄 킥! <laughs> 자, 알람을 울리면서 꺼졌고요. 지금 회전 상태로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모터는 지금 정지가 된 상태이죠. 자, 킬 스위치를 다시 꼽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해도 지금 모터가 회전을 안 합니다. 이거는 이 마력만 가능한 안전장치라고 합니다. 아, 이 상태에서 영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알람이 꺼지면서 다시 속도 게이지를 올리면 이렇게 모터가 돕니다. 아, 아무튼 왜 이 마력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 마력하고 삼 마력은 이 기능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안전장치가 없는 상태에서 이 마그네트 스위치를 바로 부착을 해버리면 회전 상태에서 그냥 훅 나가버리겠죠. 아니면 좌측이나 우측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훅 나가버리면 카약이 전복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 안전장치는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마력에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좋아요. 일단은 안전장치도 테스트를 했고, 자, 이제 낚시를 한번 하러 가보시죠. <laughs> 지금 낚시 시간이 한 뭐 한 시간? 길어야 한 두 시간에서 한 시간밖에 못 할 것 같아요. 빨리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오, 아, 너무 무섭다 근데. <laughs> 또 <laughs> 와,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 <laughs> 너무 잘 나가 버리니까 아, 굉장히 무섭네요. 카약은 좀 좁고 너무 가벼워서 이게 그냥 막 휙휙 돌아버려요. <laughs> 약간 무섭긴 합니다, 진짜. <laughs> 자, 포인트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빠르게 채비해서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때는 내물이라서 지금 물이 살아나는 물때예요. 그래서 조류가 굉장히 빠를 것 같아요. 이제 살살 가이드를 좀 틀어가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그 가이드 모터 밑에 보면 그 선에 뭐지 조종하는 그 판, 핀 좀 크게 달아놨잖아요. 그래서 선에도 좀 잘 돼요, 이게. 아, 앞에 태클 박스가 없으니까 굉장히 불편하구나. 아, 이게 가이드로는 포인트 유지가 좀 <laughs> 하기 힘듭니다. 가이드를 아주 미세하게 살짝만 틀어도 거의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로 가버리네요. <laughs> 아, 포인트 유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오, 오, 걸었습니다. 내리자마자. 우와. <laughs> 우와. 우, 그렇지. 포인트는 못 속인다. 쏨뱅이 사이즈 좋은 것 같아요. 야, 우와, 우와, 대우 쏨뱅이. 우와, 역시 쏨뱅이 좋습니다, 사이즈. 아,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야, 대물 쏨뱅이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어, 그냥 내리고 있는데 바로 그냥 물었어요. <laughs> 지금 수온이 한 십삼 도 나옵니다. 수온이 많이 차요. 아씨, 바람 터졌는데. <laughs> 지금 낚시한 지 지금 삼십 분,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바람이 벌써 붑니다. 아, 그렇습니다. 와, 쭉쭉 차고 늘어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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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무거워요. 아, 이게 가지채비를, 가지줄을 길게 놔서 이런 것들이 또 작을 건데. 와, 사이즈 좋아. 우와, 와, 사이즈 엄청나네. 야, 대물입니다, 대물. 야, 오, 야, 사이즈 엄청나요. 야, 우와, 어마어마한 녀석입니다. 우와, 야, 빨리 넣어놓을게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야, 바람 터지기 전에 그래도 나와주네요. 영상 길이가 좀 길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앞으로는 최대한 영상을 좀 짧게 짧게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그 찍은 걸 갖다가 한 이십 분 안쪽으로 편집하기는 상당히 어려운데 아무튼 최대한 좀 짧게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물 방향이 바뀌면서 조류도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오른손은 로드를 잡고 이거 조정하려니까 좀 힘드네요. 오, 여기 막 물이 막 뱅글뱅글 돌아요. <laughs> 야, 제자리 턴이 돼버리니까 완전 좋은데요. <laughs> 막 물이 어 뱅글뱅글 돌아요. 이런데 좀 무섭죠? 확실히 여기는 들물에 잘 되는데 지금 오늘 물때가 썰물 타임입니다. <laughs> 두 시에 지금 완전 간조인데요. 지금 물 계속 빠고 있어요. 이제 오늘 테스트 해보고 아, 이것저것 좀 보완할 거 있으면 조금 보완을 해야 되겠어요. 네 마리니까 네 마리 잡자. 딱 네 마리만. 겁나게 세게 다니죠? 속도 절대 안 줄입니다. 저 배들. 여기 배들 속도 절대 안 줄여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자, 파도 옵니다. 지렁이 주렁주렁 달아서 해볼게요. 입지 입지 투둑투둑투둑. 와, 지렁이가 너무 길어요 지금. 걸었습니다. <laughs> 걸었어요. 어, 빠졌다. 아, 빨리 꼽아봐요. 포인트 지나가기 전에. 제가 이번에는 간장 오징어에다가 오메가쓰리를 좀 넣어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비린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아, 오메가쓰리 넣어서 이렇게 얘들이 입질 안 하나? 확실히 여기가 썰물에는 반응이 확실히 적어요. 확실히 들물 타임이 조, 좋은 것 같습니다. 오 년 전에 이 자리에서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안 나오네요. 오 년 전하고 지금하고 완전히 틀려졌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지. 우와, 엄청 간사하게 한다. 이야, 와, 엄청 간사하게 톡톡톡톡 하더니, 아, 그렇네요. 뭘까? 뭐가 이렇게 간사하게 할까? 우와, 볼락스. 야, 이번에도 접대 잡은 볼락보다 더 큰 걸 잡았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예요, 볼락. 와, 이거 지금 뭘로 보여드려야 되지?
<laughs> 패드 사이즈하고 한번 보십시오. 와, 엄청나죠? 진짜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정말 좋죠. 자, 오탄기보다 더 큽니다. 와, 대박입니다. 대박. 진짜 <laughs> 이런 큰 사이즈 처음 봅니다. 처음 봐. 야, 저때 잡은 거보다 더 커요. 야, 좋습니다. 아, 바늘 작은 거 있긴 있는데 그걸로 바꿀까? 자, 계속 볼락 입질이 저런 식으로 톡톡톡톡 오, 오면 바늘 작은 걸로 좀 바꿔볼게요. 저 바늘이 커야지 또 큰 사이즈 잡으니까 그냥 해볼까요? <laughs> 바로바로 나와주면 되는데 오늘 조금 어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바람 터지기 전에 좀 빨리빨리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아, 걸었습니다. 아, 이야, 와, 얘도 겁나 왜 털어요? 아, 얘는 쏨뱅인가? 볼락인가? 얘도 쏨뱅이네. <laughs> 야, 바늘이 좋아서 한번 걸리면 안 빠습니다. 이거는 바늘이 굉장히 좋은 거라. 야, 쏨뱅이. 자, 네 물에 네 마리 잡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사이즈. 야, <laughs> 네 마리 잡았어요. <laughs> 자, 네 물에 네 마리. 지렁이가, 오늘은 지, 지렁이가 잘 먹히네요. <laughs> 자, 항상 이 자리는 여기서부터 갯바위 쪽으로 흘러가는 그 조류 흐름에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 포인트는. 아, 또 말이 시가 된다고 정말로 네 마리만 잡으려나? <laughs> 제자리 턴이 되니까 방향 맞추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사실 하스윙 이 마력이 힘이 좋으니까 솔직히 <laughs> 이런 좀 조그만 카약에는 무섭네요. <laughs> 확확 돌아버리니까 그냥 툭툭툭. 이거 볼락인가? 와, 빠졌다. 와, 이거 볼락 같아요, 볼락. 아씨, 아깝다. 바늘이 크니까 어디에 살짝 걸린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흘려보고 작은 걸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야, 바람만 안 불면 오늘 하루 종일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늘을 조금 작은 걸로 바꿨어요. 아씨, 이제 바람 터질라 그러는데. 입질, 입질.
걸었습니다. 걸었어요, 걸어. 야, 씨, 바늘, 오, 빠졌다. 아, 왜 이렇게 잘 빠져? 야, 바늘 작은 걸로 바꿨는데 훅을 좀 강하게 해야 되나? 어, 몇 번 빠뜨려 버려 지금. 세이코 바늘로 바꿔야 되나? 씨, 오늘 굉장히 잘 빠져버리네요. 챔질을 한 번 더 해야 되겠어요. 자, 입질 걸었습니다. 챔질 한 번 더, 두 번 더 하고. 자, 이제는 안 놓쳐, 씨. 이거 빠져보면 바늘 다 버려버릴 거야. <laughs> 이야, 볼락입니다, 볼락. 야, 역시 여기가 볼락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야, 얘도 사이즈 좋아요. 와, 수심이 조금 깊어서 부리가 나왔는데, 와, 얘도 사이즈 좋습니다. 야, <laughs> 볼락이 나옵니다. 바늘을 지금 바, 작은 걸로 바꾸니까 후킹이 잘 됐죠. 이 빠진 녀석들은 다 볼락인 것 같아요. 야, 좋습니다. 볼락 또 한 수 했네요. <laughs> 아, 여기 오실 때 지렁이 가져와야 되겠어요. 바늘 조금, 조금 더 작은 거랑. 아, 볼락이 잘 나와요. 어, 다섯 번째 했습니다. 자, 여기 배들 절대 속도 안 줄이니까 꼭 뭔 소리 나면 무조건 그냥 한, 한 일 멈추고 바로 도망가, 도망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 오실 분들은 볼락 채비를 꼭 가지고 오십시오. <laughs> 찌 걸었습니다. 자, 또 빠지면 안 되니까 두 번 채고 세 번 채고. <laughs> 자, 걸었어요. 야, 훅이 제대로 됐겠죠? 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쏨뱅이는 잘 안 빠진데 볼락이 잘 빠져서 챔질 세 번을 했습니다. 자, 자, 좋습니다. 야, <laughs> 여섯 마리째. 사이즈 좋네요. 어, 오늘 잡은 중에, 잡은 거 중에서는 제일 작은 것 같아요.
자, 입질 입질. 아, 야, 한장 했네. 자, 입질 쫙 걸었습니다. 아, 두 번, 세 번. <laughs> 우와, 역시, 와, 인 사이즈 좋아요. 어, 또 갑자기 가벼워질러 그래. 우와, 그렇지. 야, 바늘을 세이코 바늘로 바꿔야 되겠다 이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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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사이즈 좋습니다. 야, 바늘을 좀 큰 걸로 바꿔야 돼 이제. <laughs> 잘 안 걸리네요. 자, 좋습니다. 일곱 마리째 쏨뱅이. 아, 사이즈 그냥 튼실하죠. 아, 바늘이 <laughs> 이제는 큰 걸로 바꿔야 돼요. 얘가 몸통이 크다 보니까. 자, 이렇게 큰 걸로 세이코 바늘로 바꿨습니다. 아, 이게 센터가 딱 있으면 좋은데 그 눈으로 보고 이건 센터를 맞춰야 되니까 이제 적응을 하면 되겠죠. 소리 듣고 좀. 근데 지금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센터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전진했다가 갑자기 후진이 그냥 들어가 버리고. 중앙 센터가 딱 있으면 좋은데, 그럼 이렇게 안 보고도 쉽게 할 수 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얘는. 아, 이번에도 쏨뱅이 맛있게 먹겠구만. 말려가지고. 어떤 녀석들은 입질하자마자 그냥 바로 땡겨가는데 어떤 녀석들은 가만히 그냥 물고 있습니다. <laughs> 들어보면 그냥 묵직해요. <laughs> 그러지 않아요? 이 한 자리에서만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살쾡이 들어왔습니다. 살쾡이. 아, 이러면 또 낚시를 안 하는데. 오징어 빼버리고 웜을 이렇게 하나 달았습니다. 웜을 한번 해볼게요. 오징어 반응이 지금 없네요. 웜을 끼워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반짝거리는 웜으로. 송어 웜입니다. 송어. 때로는 웜이 더 잘 먹힐 때도 있어요. 이 웜이 안 먹힌단 말이야. 항상 쓰던 너로 해보이자. 웜을, 웜을 바꿔봤습니다. 야, 배 징그럽게 오죠? 힘을 많이 썼어요, 제가. 또 잠깐 하고 있으면 또 올 건데, 아씨. <laughs> 들어가 버려요. 빨리 가서 해야지.
그렇습니다. 오우씨, 핸드폰 몰라다. 우와, 팍까지 갔어요. 자, 웜에 물고 나옵니다. 웜에. 우, 잠깐만, 잠깐. 어디 가냐? 야, 야, <laughs> 야, 씨, 사이즈 좋으니까 막, 야, 꽈리를 야물게 틀고, 야, 좋습니다. 그냥 웜을 팍 때렸습니다, 이번엔. 자, 좋습니다. 야, 물지 마. <laughs> 야, 사이즈 진짜 다 좋아해, 다 좋아. 웜에 바로 나오죠. 야, 이 웜이 진짜 좋긴 좋아, 씨. 우와, 놓쳤다. 오씨, 또 배가요, 또. <laughs> 정말 힘들구만 오늘. 엔진 같은 경우는, 선웨이 같은 경우는 배가 오면 계속 시동을 걸어서 이 피항을 하거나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이드는 바로 어, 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항상 시동이 걸려 있는 것처럼. 태양이 여기 있구나. <laughs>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어, 오늘 요거 하스윙 이 마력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속도는 어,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역조류를 이렇게 타고 갔을 때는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한 일 킬로미터 정도가 떨어져요. 어, 선회성은 아주 좋습니다. 또 선회성은 힘이 좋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laughs> 일단 선회를 할 때 제가 이 가이드를 좀 세게 확 틀어버렸더니 휙 돌아버립니다, 그냥. 아, 그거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적응을 제가 좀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 양손으로 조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좀 부담이에요. 이 두 손을 다 이거 지금 조종하고 그 다음에 속도 조절하고 방향 전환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낚시를 하다가 낚시를 하다가 뭐 배가 온다거나 아니면 좀 조류 방향을 좀 맞춰야 된다 그러면 항상 로드를 꼽아 놓고 <laughs> 방향 전환을 양손으로 해야 돼요. <laughs> 그게 좀 불편해요. 이제 다른 제 카약은 그러고 이 발로 또 방향 저장 그 조종하는 카약들 있잖아요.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손으로 그냥 속도만 조절하고 한 손으로 로드 들고 있으면 되니까요. 아, 일단은 좋습니다. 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제가 일 마력은 타보지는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이 마력 힘 하나는 끝내주기 좋습니다. 이제 요걸 좀 타면서 좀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직은 좀 무섭습니다. 너무 확확 돌아버리니까요. <laughs> 그리고 오늘 조과는 총 여덟 마리 잡았고요. 아, 그 중에 볼락 두 마리 아주 사이즈 좋은 녀석으로 또 잡았죠. 저, 저번에 왔을 때 그 사이즈보다 더 커요, 볼락이. 와, <laughs> 아주 짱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약피싱 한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laughs> 아이고, 빨리 들어가야지.
그리고 가이드 영상 보시고 어, 혹시 가이드에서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로 설명을 다 못한 부분도 있으니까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천천히 돌려야 돼요. 아, 너무 이게 빨리 돌아버리니까 봐봐요. 오, 제자리에서 그냥 돌아버리죠. 야, 가보겠습니다. 집으로.
Whether you're in or you're not, I see it as a warning, I feel it in the morning. I've got those lingering doubts showing me with and without. I see it as a warning, I feel it as I'm.